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씽입니다. 오늘할 게임, 모바일 레전드. 제가 지금 모바일 레전드를 일단 오늘 할 건데, 일단 알겠다 하고, 어, 소리가 좀 크다. 모바일 레전드에서는 이 모바일이라는 거를 그 제가 한국어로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아, 제가 해석던한게아니고 네이버 투 네이버 파파고에서 해석을 해봤는데, 한글로도, 한글 뜻으로도 모바일이야. 뭐김치랑 똑같은 거죠. 김치, 영어로 해서 김치라 하죠. 퀸치라 하죠. 어, K로 시작하니까. 일단 랭킹전으로 해서, 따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바일 레전드를 한국어로 바꾸면 모바일 전설이야. 전설의 모바일. 뭐 그런 뜻인가? 모르겠다. 일단 예상 시간이 일 계속 가고 있고요. 오케이, okay. 일자 북한 아덤물에 만났다. 동진에 만났어. 애들 동진에 만났다니, 게임에서 어... 동진에 만났어? 관에도 이런 게임이 있나 봐요. 자, 10초 남았어. 나만 대북한 우리 그 나만 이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게임 강대국이라는 네, 게임 강대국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마 뭐? 야, 북한 일로와 게임 강대국이 나만은 맞나 봐. 북한 사람이 시작한 지 1분도 안 돼서 다시왔는데야 오케이 이렇게 그냥 미니언이 좀더모여야될것 뭐 같아. 왔지 t h 이런 일에 아, 저거를? 오늘도 과연 저게 가능할지 전설, 레전드가 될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 갔다 와야 될것 같은 느낌인데 2대1로도 되겠는데? you 일단 지금 4대 2에요레전드가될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 봐야죠. 그냥 미드 쪽을 좀 봐야 될것 같은데. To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Oh, I mini the Hellfire will burn you into ashes. An ally has been slain. 오우이쒸 uh. 미니언이 일단 좀 도와주고 있고요 미찰하는 사람을 이건 내가 지금 못하는거야 아까 죽었는건 그걸 인정해 t h turret has been destroyed. m a r it? Killing spree! m i n a in w w i Our turret is under attack, fool. 야이대 일로 내가 어떻게 이겨? Stop those The will burn you into ashes. 5초만 더기 어떻게 이겨? 아 저거? 저게? 저게 안 돼? 아, 킬할 할수 있었는데 말이야. 아 오케이 일단 포탑 부고 s t o 고 야, 야, 나 죽는다. 갑자기 역전당했어 지금. I g 어, 아, 우리 쪽이구나. 아, 내 쪽이구나. 왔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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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turret is under attack. 미스 포트 느낌이 나는데, 오 야야, 내가 공 썼는 것 같았어. 얘가 벤 하는 게 있어야 될것 같아. 이 게임이 벤 하는 게 없잖아요. 벤 하는 게 있어야 될것 같아요. 물론 상대가 어떤 챔피언을 쓰는진 모르겠지만, 모르지만, 왜나는게 네, 있어야 될것 같아요, 롤처럼. 야, 갑자기 때. 때. 이에이 때. 때. 이 때. 이럴 이이 일단 이 뭐야? 이 뭐야? 될거같야될것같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데 뭐야? r e u e t backup! 이거 The hellfire will burn you into ashes. You have slain an enemy. Could I that I Another reckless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또 어떻게 개선해야되는데 오케이 이면 잘했다. 왠지 같은 종족끼리 죽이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야, 1 7대 구간 뭐냐? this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Stop making those foolish requests. Request backup. You have slain an Our inhibitor enemy. turret is under attack. And killing spree. Shut down. 아, 아 바텀 2차가 뚫렸는데 지금 바텀 2차가 지금 뚫렸어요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일단 셧다운 됐어 괜찮아 아안 괜찮아 야 지금 차이가 되게 6 pá, やっとまって、じゃがんで

아니 저걸.. 저걸? 다음 쪽은 어 다른 쪽은 어떻게 될지 i'm initiate retreat humans. an enemy has been slain stop making those foolish requests okay double kill 오케이, 오케이, 북한 잘한다. 북한 잘한다. 아, 북한 잘한다. 집에 가는 게 아니고. 그 r 몰려서 가자. 일단 미드 쪽좀 봐주고. 뭐 파괴. 오케이 1킬밖에 차이가 않나? 괜찮아. 1킬 차이나? 괜찮아. 따라잡았어요. <놀람> 왜 우리까지 들어와? <놀람>

합격적좀 받아야겠어. 어어 a t 안 맞았어 저거 어떡해 w 텀쪽으로 m 텀쪽이 지금 어떻게 돼있지? t 텀쪽으로 일단 가야되겠어 일단 제가 o 텀이니까 오케이 따로 잡았어요 거의 s 킬 밖에 차이가 안나 Taste my double kill. Ignorant humans, <clears throat> another reckless fool. 다미녀 Stop making those foolish requests. 야 따라 잡았어. 22대22 똑같아요 지금. 와어이게 어, 어, 이게? 이게 이긴다고? 에? 레전드다. 레전드급이다. MVP는 누구지? 아야? 일단 여러분 오늘 되게 전세급 레전드급 경기가 나왔는데요. 네 모바일 레전드 일단 전세급 레전드가 나왔어요 오늘. 네. 네, 오늘 어떻게 일단 모바일 레전드 콘텐츠 진행을 해봤는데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이 아닌 금요일 라이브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죠.